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아, 뭔 소리여. 피파대낙은 진행 과정을 싹 다 녹화해준다니까. 실수 발생하면 100% 현금 보상. 다 들어봤잖아. 피파대낙. 지금 검색창에 피파대낙을 검색하세요. 응? 해볼 만한 게 없어. 페드로 28 급여. 페드로랑 코랑 비교 한번 해볼까?
일당 사울 풀렸는데 저 가격 맞아?
아니야, 그 내가 봤어. 근데 아니더라고. 200조야, 200조. 님들 사울 200조예요. 아니야, 얘들아. 오. 페드로 한번 마지막으로 써보고 스페인 끝낼까, 얘들아? 페드로는 궁금한 사람 많을 텐데. 페드로 이거 근데 진짜 너무 비싸다, 님들. 저 이거 170조에 주세요, 형님들. 바로 살게 내가. 사울은 님들 이거는 그냥 합리적이지가 못해. 자, 봅시다잉. 사울 물론 좋긴 하네. 약발 4에다가 제임스 밀너. 으씨, 야, 그냥 LEC 지금 가격이 미쳤는데 그냥? 야, 마테우스도 170조다. 너무 비싸다 진짜. 빼도 너무 비싸다. 아, 근데 한편으로는 이해도 가는 게 여러분, 저 117, 118 라인에 중앙이 많이 없네 쓸게. 와, 근데 페드로 너무 비싼데? 116 아니었어? 기분 상했어 나. 내가 그루 페드로 썼었지. 120조? 아, 머리 아파. 뭔가 잘못됐는데 가격이? 페드로 마지막 써보면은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4123에 쓰기에는 야말도 못 쓰고 442나 4222 자리에 써야겠네. 왜냐면은 마지막인데 부트라가 빠지긴 너무 아깝지 않나? 야말, 페드로, 부트라 이 셋 중에 윙 두 명을 골라야 되잖아. 근데 요 자리는 토레스 가야 돼. 왜냐면은 버텨야 돼. 몸대는 격수가 지금 얘밖에 없어. 사버릴까? 이거 하고 시원하게 휴방 때리고 올라 그러는데 아씨, 잘 모르겠다. 마빡이한테 지금 사기쳐가지고 BP 이득 받거든. 마빡이 나한테 사기당했잖아 님들. 아, 모셔왔습니다. 마지막 영입이에요. 이제 또 시대가 변한다니 감회가 새롭네요 님들. 슈파워도 140 찍어놨고 드리블 뭐 볼컨 민첩성 밸런스 다 좋고 몸싸움 좀 약하지만 스태미나 140 만들어놨고 그 공미맹키 패스가 좋아버려. 어? 그 정도인가? 오! 아, 근데 왼발이 좀 내 자세를 이상하게 잡았나? 오, 야, 이건 안으로 파고 들어와서 ZD 좀 난사도 해도 되겠다. 등수가 너무 높아서 매칭이 될라나 모르겠네요. 저격수 다 붙어. 나오는 지고 깔끔하게 스페인 접을라니까. 들어와 이씨! 다 들어와. 온슛! 야, 페드로가 눈에 아예 안 띄는데 님들? 좆됐다. 내가 왼쪽 윙을 맛있게 써본 게 마지막이 바르셀로나 할 때 네이마르. 축구선수라면 어떻게 했을까? 내가 페드로였으면 어떻게 플레이를 했을까? 간접! 야! 이건 진짜 간접이잖아! 페드로 존나 눈에 안 띄는데? 우윙으로 보내볼까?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3 minutes.
뭐야, 진짜 개 멸치인데? 야! 야, 이게 색깔이 너무 죽어. 오케이. 에이, 아이, 페드로 좀 이상한데? 이거 님들 어떻게 써요? LH 페드로로 내 걸 평가 절하했겠다. 어, 진짜 잘못 샀나? LH인데 느낌이 약간? 아, 씨, 진짜 잘못 샀나? 진짜 잘못 샀나, 님들? 와, 이거 좀 심한데? 우선 첫인상 존나 별로야. 그래, 이런 느낌이 있어야지. 자고로. 그래, 이게 빠른 거지, 님들. 약간 진짜 지금 느낌상 부트라 하위 호환인데 첼시 바르샤 묻어서 존나 비싼 느낌이야. 그렇지. 해줘. Wow! Yummy! <laughs> 와우, 진짜 맛있다! 아, 나도 모르게 찐 가성 나와버렸네. 교성을 내버렸네, 님들. 죄송합니다. 속았지? 아, 밀잖아. 아! 약해도 너무 약해. 오케이! 페드로 증명해! Show me what you got! 아니, 근데 뭔가 근데 대장급 윙어한테 바라는 그 moment들이 완벽하진 않아. 와, 장난 너 진짜! 한 틱이 안 되냐, 한 틱이. 아씨, 저것만 좀 내가 손이 좀만 더 빠르면 될 것 같긴 한데 그 정도로 빨라주지 못하네. 야, 이거 볼키핑이 안 돼. 몸이 너무 약해서. 이게 왜 180조냐? 봐봐. 증명해! 아싸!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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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아니 저거 제트 드리블 부스터 뭐임? 고추 터졌다. 야, 한 두어 골만 따라가 보자. 목표를 이기는 게 역전이 아니라 따라가는 걸로 잡아봅시다. 야, 진짜 페드로야, 너 진짜. 아, 내가 지금 너무 지금 페드로 의식하고 있거든요. 전판 정신없었고 이번 판부터 진정한 페드로 리뷰라고 좀 생각해주세요, 님들. 씨, 방금 쳐 눕는 건 진짜 선 넘지. 침묵 안 하지. 아싸! 개날먹! 야, 근데 진짜 양발이어도 나는 지금 페드로랑 야말 국카랑 가격이 똑같잖아. 180조 대. 와, 근데 나 야말이 훨씬 편한데. 이게 내가 잘못된 거임? 어떻게 써야 될까? 축구 선수라면 어떻게 했을까? 그래, 줄 데가 없으니까 뒤로 뺐겠지. 다시 뺐겠지. 그리고 주고 들어갔겠지. 좋았어! 그러니까 보통 <laughs> 무색 무취의 선수라 그러죠. 무색 무취의 선수라 그러는데 페드로 지금 세 판째인데 지금까지는 무색의 악취가 나요. 예. 호롱내가 존나 나. 원래 마름 체형이었어? 이번 거 보통 체형이야? 그러니까 내가 구로 페드로로 썼을 때랑도 느낌이 아예 달라. 민첩한 맛이 아예 없어. 아, 왜 이렇게 안 민첩하지? 페드로에 대한 기대가 너무 컸을까요, 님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이런 맛이 없어. 빡 파괴력 있게. 아씨, 너무 약하다 진짜. 야, 너무 심한데 진짜로? 지금까지 첫인상만 제가 딱 말씀드리잖아요? 최근에 썼던 선수 중에 가장 돈 아까워. 고추 터졌다. 진짜 세게 찼다. 아, 이런 맛이 없다니까 진짜. 나! 아유, 아우, 아깝다. 씨, 이거 심리전 진짜 다 걸어놨는데 님들, 그치? 그래, 윙어가 이런 맛이 있어야지. 씨, 뭐 똑같은 가격인데 누군 되고 누군 안 되고. 씨.
그래, 이게 윙어지. 사날! <laughs> 아, 씨, 약간 진짜 중부고속도로 트럭 두 대 가는 느낌인데? 보여줘봐. 아, 이 새끼 퍼터도. 아! 아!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아, 이 새끼 뭐냐 도대체 너 정체가? 한 판만 더 써보자. 한 판만. 진짜 마지막 기회. 페드로야, 페드로야, 해줘. 이건 못하면 진짜 나한테 맞아 죽었다 진짜. 저 크로스마저 길게 나갔다? 너는 진짜 그날로 나랑 끝장이었어. 끝장 보는 거였어 진짜. 좋다고요? 족가는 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
윙라울 대 페드로 뭐가 더 안 좋음?
페드로가 더 안 좋아요. 증명해. 증명해! 뭔가 깨달았다. 활용법. 님들 이걸로 역동적인 걸 하면 안 돼. 그냥 제자리에서 존나 깨작깨작 깨작충이어야 돼. 깨작충. 페드로 사 얘들아. 나 탈출하게. 내 것 좀 사가라. 내가 느낀 대로만 평가하는 거니까 님들 거짓 하나 없이 그냥 얘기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스페인 마지막 영입을 좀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좆된 것 같고요. 뭔가 예전 페드로 윙어에 쓸 때 그 민첩함이 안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 깨작깨작 해야 돼. 180조의 깨작? 나는 용납이 안 돼. 나빠. 그냥 약간 윙어에 쓰는 오원 느낌. 와, 이거는 좆됐다 님들. 나 이거 페드로 맘들한테 혼나는 거 아니냐? 혼나긴 혼나도 할 얘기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님들. 이거는 우선은 몸뚱아리가 버티질 못해요. 그냥 상대 상관없이. 그 뭐라 그래야지, 요즘에는 좀 중요한 게 물론 이게 넥필 이후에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딱 쳐놓고 버텨놓고 들어가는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님들. 우리 결정력이나 이런 거에 문제는 없는데 그 결정하러 가기까지의 과정이 좀 많이 까다로워. 몸싸움을 안 하면 되는데 정답이긴 한데 어지간한 상황에서 생각보다 번개 민첩봉이가 아니어가지고 따돌리는 게 좀 불편하다 그래야 되나?
쳐놓고 제끼는 게 안 되다 보니까 몸싸움하면 그 다음에 뺏겨. 기본 드리블 빵은 준수한데 퍼터나 피달 이런 게 생각보다 노맛이에요. 이거 안 되면은 지금 윙어가 쓰잘데기가 없는 거거든. 저는 우선은 도망가겠습니다, 형님들. 존나 팔아야 될 것 같아. 이거 큰일 났다. 나 이거 안 팔리면 진짜 씹손해 볼 것 같은데, 형님들. 제발 내 거 좀 사가줘. 제발 내가 부탁할게. 윌리안은 님들 어디 싸가지 없이 윌리안하고 페드로를 비벼 님들. 짝발이 어딜 비비냐고? 너 티어 존나 낮지? 안 알려준다. 자신이 없잖아 임마. 자, 알려줄게. 애매한 양발로 기회 창출 어려워. 존나 능력치 좋은 짝발 창출 쉬워. 다만 이제 마무리가 어려울 뿐이야. 근데 나는 기회 창출을 좀 이제 많이 하려고 하는 거지. 아니 뭐 양발 좋아요 님들. 좋은데 저랑 안 맞아요. 그러니까 페미남들이 많아요. 페드로의 미친 남자. 혼날 생각에 벌써부터 저릿해. 와, 진짜 미치겠네. 페드로의 미친 남자 형. 하, 진짜 쉽지 않다.